얼마나 단단해졌을지 한번 보긴 해야 될 것 같은데. 일단 용녀들 같은 경우에 뭐 크게 부담은 없는 것 같아요. 우와, 피가 안 달어! 뭐야? 용 피가 안 달어! 와, 존나 단단해. 야, 우리 이거 사 점 칠 공대인데?
되겠니?
우와, 존나 단단해. 우와. 우와, 야, 이거 사 점 칠인데? 공대. <laughs> 뭐야, 이거? 왜 이렇게 단단해? 올리고 삼십 퍼센트 넘게 깠으면 괜찮은 것 같긴 한데. 근데 중요한 게 지금 파티가 사 점 칠 이상이란 말이야.
남겨진 자는 쉽게 죽어선 안 된다. 살아남는 것 또한 남겨진 자의 의무.
큐브 두 개가 무조건 확정적으로 주어지네. 와, 보상 개수 봐. 우와. 야, 내가 사 점 팔이고 있는 사람들 최소컷이 사 점 칠이었어요, 여러분. 버퍼도 사 점 칠이었어, 심지어. 근데 이거야. 어느 정도의 시간을 쓰는지 확실하게 보려고 일부러 냉용 용녀를 잡고 간 거거든요. 어, 재밌네, 근데. 와, 단단하니까 할맛 난다.